네, 성우입니다. 졸라맨이에요. 로드 솔타 졸다 <laughs> 뭐죠? 방제인데 방제. 아, 아, 타워가 참 애매하네.
More gold is required. Off I go then. Job done. Job's done. All right. Job's done.
일단은 지금 이거 뭐야? 이걸 뭐라고 하지? 아, 나 이거 명칭을 자꾸 해, 까, 까먹는단 말이야. 이게 삼십 원짜리가 파이어뱃이고 그건데 나이트인가? 이게 나이트인가요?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간 페로크 그런트 매직, 아, 나이트가 아니지. 나이트는 관통이지. 얘가 뭐였더라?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잠시 이거 좀 짓고서 할게요. 네.
What is it?
이게 이름이 어... 아, 이거 이거 그롬 맞아. 그롬이에요. 그롬. 그롬에
Righto.
<clears throat> 야, 파이어 버스트 공성인데 얘는 따로 안 짓고 파이어죠. 늑대는 일반, 얘는 지을 거예요. 그리고 고블린 팅거 관통, 그리고 드래곤 터틀 카오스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지을 순서는 어... 십 원 짓고 구십 원 가고 이백사십삼 원 간 다음에 거북이로 넘어갈 거예요. 고블린 팅거는 솔직히 좀 얘가 있으나 마나인데. 아, 타워가 오늘도 참 비참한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다른 사람 볼게요. 나무, 용이네요. 참새, 리치, 탱크, 만노, 멀록, 그리고 팔라딘, 그롬이네요. 예, 타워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누가 이렇게 빠르게 달릴 만한 사람은 없네요. 예.
Ancient of War를 도배하는 걸 보니까 삼십 원짜리거든요. 십 원짜리가 별로였나 보네.
Yes, me lord. All right. Off I go then.
일단 구십 원으로 어떻게 좀 효과를 좀 본 다음에 고블린 팅거를 가야 되는데, 솔직히 가도 안 가도 별로 상관이 없는 캐릭터라서 얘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솔직히 고민도 살짝 되기도 하고.
Off I go then.
한 명 나갔고요.
Yes, me lord.
히드라, 히드라 저글링이죠. 어, 맙소사.
Yes, me lord.
와, 이건 아니야. 용이란 말이지. 용인데 스럴이야? 미쳤다 진짜.
Yes, me lord.
용이면 실수할 일 없죠. 예, 와, 바로 프로스티 까는 거.
Yes, me lord.
예, 놀랄 노짜네 진짜.
All right. Righto.
글쎄 십 원 이렇게 안 가도 되고 여기 중앙 좀 비운 다음에 구십 원을 가도 무관했던 내용이긴 한데 그냥 한번 이렇게 가봤어요.
Job's done.
<clears throat> 굳이 이렇게 갈 필요 없는데 오늘따라 좀 가고 싶더라고. 근데 하필이면 스럴이 상대네.
Righto.
맙소사. 이분은 뭐, 뭔 타워일지가 궁금하네요. 도대체 뭔 타워길래 삼십 원짜리 이렇게 도배하는가. 예. 은근 나무가 삼십 원짜리가 좀 괜찮긴 한데 오래 못 가서 그렇지.
Job's done.
예.
Yes, me lord.
오래 가는 타입이 아니에요. 아, 오래 가는 타워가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파이어 구십 원 같은 경우는 지옥문까지 가잖아요. 그런 걸 오래 간다고 저는 지금 방금 표현한 건데, 얘는 그렇게 오래 못 가는 타입이라서, 아, 솔직히 삼십 원 치, 삼십 원 치고 오래 가는 타워가 어딨어. 예.
All right. Righto.
근데 그나마 나무는 살짝 빛나기라도 하지.
More work.
예, 뭐 그래서 지으신 것 같은데. 밴디트 로드에 바로? 컨트롤.
More work.
일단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 원짜리를 지을게요. 근데 앞에 스럴이네 상대가. 와, 스럴 안 나온 지가 좀 꽤 된 것 같은데.
All right. What is it?
오케이.
What you want? Yes, me lord. Off I go then. Job done, me lord.
일단 짓기는 할 텐데 아마 힘을 발휘 못할 거예요, 고블린 팅거는.
More work.
워낙 그렇게까지 좋은 타워가 아니라서.
고블린 팅거를 스럴처럼 짓는 것도 좀 고려를 해봤는데 될까 모르겠네요. 이게 삼백오십이거든요. 사거리가. 돈만 버리는 거 아닌가. 이럴 거면 그냥 늑대 달릴 수 있는 시즌 때 돈을 모아서 거북이를 가는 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거북이 갈까 그냥? 음, 고블린 팅거를 완전 안 지으면 또 거북이만으로 또 힘든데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고블린 팅거를 가죠 그냥. 예. 이런 것도 있어야지. 어렵게 가는 것도. 거북이 가도 어렵긴 마찬가지겠지만. <laughs>
What you got? Ten seconds to comply. What? Off I go then. Job done.
예전에 일했을 때가 생각나는데, 예, 뭐 그때는 한창 저 핸, 핸드폰을 좀 많이 만지, 만, 만지작만작거렸었는데, 일할 때. 예, 그러니까 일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한창 갑자기 승, 뜬금포로 생각나네요. 소설을 재밌게 봤던 거. 예. 갑자기 이야기하는, 저는 책, 책, 책을 좀 자주 읽는 편이거든요. 책, 북, 도서. 예. 종류는, 종류는 구분하지 않고 읽는 편이었는데, 군대에 있을 때도 좀 그랬어. 책을 좀 자주 읽었어요. 근데 군대에 있으면 웬만하면 다 책쟁이들이 되더라고. 책쟁이는 좀 웃긴데? 단어 표현이? 예, 도서광, 어, 도서광이 되겠네. 도서광. 아, 사람들이, 에, 사람들이 좀 표현이 좀 그렇고, 애들이 밖에서는 또 책을 또 자주 안 읽다가 군대 오면은 이게 뭐 책 못 읽으면 안 되는 병이라도 걸렸는지 책을 막 되게 많이 읽거든요. 책 읽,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책 읽는 것도 좀 이렇게 본인한테 맞는 시기가 있다고. 예, 갑자기 뜬금포로 이 주제가 생각나는데 개 어이없네. <laughs> 왜 생각난 걸까? 예, 저는 이십 대가 아니라 스무 살 때까지는 책이라는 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 근데 학창시절에 보면은 또 이렇게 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저 같은 경우 중학교 때인가 친구 보면서 느낀 게 해리포터였나 그때? 가장 잘 나가던 게? 예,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중학교 때 한창 책을 또 많이 읽었, 많이 읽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 도대체 무슨 재미로 읽나 글밖에 없는데 예, 친구한테 물어봐도 아 재밌다 그러는 거예요. 아주 아 저는 아무리 봐도 재미가 없는 거예요. 예, 책에 이렇게 좀 재미를 못 들이는 타입? 예. 근데 스무 살 때 딱 재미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스물한 살인가? 아, 스물한 살쯤? 스무 살? 스물한 살쯤? 정확히 시기는 기억 안 나는데. 근데 그 전까지는 저는 게임에밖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한창 그때 유행했던 게 중학생 때 유행했던 게임이 디아블로, 그리고 그 뭐냐 레인보우 식스, 카스, 바람의 나라 뭐 요 정도인가? 바람의 나라보다는 좀 디아블로 쪽이 인기가 좀 성행했었죠, 중학교 때. 예. 그래서 디아블로 했는데 항상 가는 단골 피씨방이 있었어요. 왜 단골이었냐면 뭔가 싸게 해주는 것도 아닌데 단골인 이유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없어가지고 단골이 됐습니다. 예. 그때 한창 피씨방이 사람들이 좀 유행했었거든, 아니, 좀 많았거든요. 예. 그때 막 리니지다 뭐다 싶어가지고 초등학교 땐 그런 것도 봤어요. 막 링겔 꽂고서 피씨방에서 리니지 하는 사람들. 개 무서웠지. 어, 저런 사람들도 있구나. 그때 한창 유행했던 게임이 뮤, 뮤였나? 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재밌게 했었죠. 예, 친구놈은 리니지에 빠졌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곳을 전전하는 느낌? 예, 디아블로, 카스, 바람의 나라. 그러다가 군대 가서 재미를 들렸던 게 순, 순정소설하고 순정? 순정? 순정 맞지 이름? 그리고 맥심. 맥심은 재미를 들이려고 한 게 아니라 군대 이게 돈이라는 게 제가 이등병 때 받았던 돈이 육만 원인가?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제가 공칠 년도에 입대를 했거든요.
그때 육만 원인가? 병장이 구만 원대였고 이등병이 육만 원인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그 정도 됐을 거예요.
Yes, me lord.
그래가지고
More work. Job's done. Yes, me lord.
한창
Yes, me lord.
왜 이래?
All systems go.
왜 이렇게 많이 오지? 말하기 힘들게.
You have ten seconds to comply.
What is it? Righto.
All systems go.
그래가지고 책을 보려면은 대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야 됐어요, 책을. 책을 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
Engines running. I'm all systems go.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한국 그 도서 비용이 좀 만만치가 않아요.
You have ten seconds to comply.
가격이 칠천 원? 그 정도 되거든요. 그럼 책을 저는 좀 자, 거의 대학교 때, 아, 대학교 때란 군대 때 많이 읽었으니까 이게 칠천 원, 뭐 그냥 제 월급이 한
More work.
얼마냐, 칠만 원이라고, 그냥 약 칠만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럼 열 권밖에 못 사는 거잖아요, 한 달에. 그냥 그렇게만 계산하면. 근데 저희가 또 군대에 있으면은 책만 읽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중요한 저 뭐냐 피엑스에서 다른 것도 많이 이렇게 먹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훈련 좀 끝났다. 저, 저는 일병 이호봉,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병 달고 이 개월 됐을 때 분대장을 달았습니다. 그 위에 제가 없, 제 위에 아무도 없었어요. 있었던 사람은 뭐 다른 분대에서 뭔가 저희 잘못, 잘못을 저지르고 와서 저희 분대로 온 사람이 있긴 있었는데, 뭐 그런 사람 같은 경우는 분대장을 안 달아주니까 제 위로는 아예 없었죠. 예, 왔어도 어차피 일을 모르니까 <clears throat> 아예 다른 진짜 손도 안 대는 일 있잖아요. 그 분대원으로서 손을 안 대는 일을 다시 배웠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아예 모르는 분야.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잘못 지었다.
Off I go then. Job's done.
다시 지을래. 마음에 안 들어.
Righto. Yes, me lord.
그래서 제가 뭐 하여튼간 그래서 분대장을 계속 달고 있었습니다. 예. 뭐 말이 좀 옆으로 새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분대원들하고 또 이렇게 친목, 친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다지기 위해서 분대원 데리고서 뭔가를 사 먹으러 가면 좋은데, 실제 분대 그 분대장 월급이라는 게 먹을 걸로 나가 돈이 나 먹을 걸로 돈이 나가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맞나? 물건을 사면 안 되는 거였나? 먹을 걸 먹을 걸 사도 돼. 하여튼간 분대원들이 대부분 다 얻을 수 있게. 근데 물 정확히 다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예. 예. 그래서 뭐 물건을 따로 구매 안 하고 그냥 먹을 걸로 분대원들하고 통일해가지고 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가 돌아갔던 것 같은데 정확히 그때 기억이 안 나네요. 왜 내가 먹을 걸로 했지? 내가 뭐 그래서 분대원들 또 먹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그쪽 비용으로 또 나가고, 이게 뭔가 좀 짓는 게 좀 그런데? 그래서 돈을 좀 자주 썼어요. 제가 좀 손이 좀 헤픈 편이라서 그때 먹을 걸로 한창 사준다고. 아니 그러다 보니까 책을 사도 한 달에 몇 권 못 사는, 예, 그런 불상사가 좀 일어났었습니다. 예, 뭐 많이 못 사죠. 뭐, 먹을 걸로 다 나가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 다른, 다른 소대 있잖아요. 다른 소대. 다른 소대에서 책 같은 거를 많이 빌렸었는데, 다른 소대에서 사니까 그게 이제 맥심이었죠. 예. 말이 좀, 아니 근데 지금 내가 말을 평, 평온하게 하긴 했는데 은메달이라니.
More work. All right.
말을, 말을 되게 평온하게 하긴 했는데 은메달이 열리면 안 되는데. 일단 이거는 어, 얘를 좀 지어놔야겠네요.
Job's done. Job's done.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Off I go then. Job's done. Yes, me lord. All right.
뒤에도 좀 지어놔야겠다.
Off I go then. Job's done.
아무 생각 없이 말에 좀 집중하느라고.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이렇게까지 될지 몰랐는데.
Yes, me lord.
<laughs> 아니 설마 은메달이 열릴 줄이야.
Job's done. Off I go then. All right.
아니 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짓고 있었지. 뭔가 되게 느리네 막 이러면서 <laughs> 방 별로 안 빠르네 뭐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심지어 빨, 빨랐다니 방이. 맙소사. 이거는 관통하고 카오스이기 때문에 첫 번째 에오계신 때 스킬을 사용해야 돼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에오계신 때 스킬을 사용해서 버텨야 합니다. 얘가 관통 카오스거든요.
What is it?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버틸려면 이때 쓰고 다음 관통 때, 아, 다음 카오스 때는
Yes, me lord.
관통이 고블린 팅거로 버텨야 되는, 예, 그런 사태가.
Off I go then. Job's done. All right. Off I go then. All right. Job's done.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Job's done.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me lord. Off I go then. Done. Yes, me lord. Job's done.
More gold is required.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Yes, me lord. All right.
여기까지 뭐 이걸로 버티고 다음 카오스 때는 고블린 팅거로 버티는 거고.
Job's done. Yes, me lord. Job's done.
얘는 이쪽은 낫네. 매직하고 관통이고 이쪽은 영웅하고 공성이니까 그나마 나은 편이네.
All right. Job's done. What? Off I go then. Righto. Job's done. Yes, my lord.
뭔가 되게 평온했는데 평온하고는 별개의 방이었어요. 그냥 힘든 방이었어. 맵소사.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Yes, job's done. All right.
글쎄, 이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관통으로 하긴 했는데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거든요. 근데 버틸지는 모르겠네, 솔직히.
Righto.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Yes, my lord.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됐다.
Righto.
이 정도면 됐고,
More work.
그 다음엔 카오스를 지어놔야겠네요.
Job's done. Job's done. What? More work.
왜냐면은 마지막 죽음의 신이
Job's done.
그거니까, 그
Job's done. Off I go then.
뭐시기냐, 카오스 상성이니까. 여기서
All right. Job's done. More work.
뭐지? 로미오 헬로인가? 로미오 하이? <laughs>
What is it? Off I go then. Job's done.
예, 얘가 관통 그거죠. 카오스 백사십.
More work. Righto.
뭔가 좀 어이, 어이없게 좀 쉽게 깨고 있는데?
Job's done. Yes, me lord.
뭐지 이거는? 이 상황은 뭐지?
Yes, me lord.
이렇게 쉽게 깰 게 아닌데.
Yes, me lord.
More work. Righto. Job's done. Yes, me lord. More work.
엄청 여유롭게 깼어요. 예.
What is it? Yes, me lord.
여기 하나 더.
Yes, me lord. Job's done.
아, 좋아요. 저장은 못하는데, 예. 진짜 말하다 보니까, 말하다 보니까 <laughs> 은메달이 열렸네. 예, 다음에는 꼭 금메달이 열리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